운은 신비합니다. 제가 경험한 사례를 통해 그 신비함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훌륭한 일을 했지만 오히려 운이 달아난 경우가 있습니다. 의외라고 생각할지도 모르지만 사실입니다. 세상에는 아주 훌륭한 일을 했으나 보상받지 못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변호사로 일하면 이런 사례는 흔하게 볼 수 있죠. 제가 상담했던 유산상속 분쟁 중에도 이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어느 집에서 거동이 불편해져 자리보전하고 누운 시어머니를 장남의 아내가 십 년 넘게 간호했다고 합니다. 시어머니는 너무나 고마워서 자신의 유산 대부분을 며느리에게 상속한다는 유언장을 작성했습니다. 그러나 자식들은 이 유언장 내용에 크게 반발했습니다. 이 사건을 처음 상담했을 때는 흔한 사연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많은 재산을 앞에 두면 아무래도 욕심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고인의 친자는 재산 상속의 권리가 법으로 보장되어 있기 때문에 그 외의 사람에게 유산이 돌아가는 것을 용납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도 이 사건을 접했을 때 친자식들이 자신들을 제쳐두고 혈연도 아닌 며느리에게 재산을 나눠주라는 유언에 동의할 수 없다는 이야기일 거라고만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관계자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제가 잘못 생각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자식들 모두가 큰 며느리에게 유산이 돌아가는 것을 싫어한 이유는 욕심도 욕심이지만 며느리를 향한 악감정 때문이었습니다. 그 여자가 어머니를 잘 모신 건 인정해요. 하지만 항상 자기에게 감사하라며 생색을 낸 건 용서할 수 없어요. 친자식 중 한 명이 무심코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머니를 돌봐드려야 한다는 마음은 자식들 모두에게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럴 수 없는 사정이 있었을지도 모르죠. 그런데도 너희 대신 내가 어머님을 돌봐드렸어. 그러니 나한테 당연히 감사해야 하는 거 아니야? 라는 태도를 보였다면 싫어할 만도 합니다. 실제로 주위 사람들은 큰며느리에 대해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기분 나쁜 여자야. 시어머니를 간호하기는 했지만 분명 재산이 욕심나서 그런 게 틀림없어.
친자식들도 며느리에게 이런 악감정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유산을 빼앗기는 것을 용납하지 못했습니다. 이것이 사건의 진상이었습니다. 몸을 가눌 수 없어서 누워만 있는 사람을 돌보는 일은 정말 힘이 듭니다. 그 일을 십 년이나 계속한 점은 칭찬받아 마땅한 아주 훌륭한 일이고 나름의 보상을 기대하는 것도 무리가 아닐지 모릅니다. 그렇더라도 이 힘든 일을 내가 해주고 있는 거야 라는 식의 오만한 태도를 보이면 인간관계가 틀어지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며느리도 유산 상속을 반대당하는 처지에 놓인 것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힘든 일이나 훌륭한 일을 하면 오히려 불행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바로 오만의 덫에 빠지기 때문입니다. 나는 칭찬받아 마땅한 일을 했어. 정말 고생했단 말이야 라고 생각하면 바로 오만해지기 쉽습니다. 오만한 사람은 미움을 받죠. 또 인간관계가 나빠져서 운이 달아나 버립니다. 그래서 언제나 힘든 일이나 훌륭한 일에는 오만의 덫이 존재합니다. 그러니 모처럼의 노력과 고생이 불행으로 이어지지 않도록 우리는 주의해야 할 것입니다.